힘쓸 일이 필요한 곳엔 우리 중장비를 불러주세요. 불도저,
포크레인,
레미콘,
덤프트럭,
로드롤러,
크레인
출동! 나는 불도저,
나는 포크레인,
나는 레미콘. 우린 중장비 자동차. 우린 중장비 자동차.
자!
하하! 나는 덤프트럭,
나는 로드롤러,
나는 크레인. 우린 중장비 자동차.
우린 중장비 자동차. One two, one two.
힘쓸 일이 필요한 곳엔 중장비를 불러주세요. 힘쓸 일이 필요한 곳엔 우리들을 불러주세요. 저요.
불도저,
포크레인,
레미콘
출동! 나는 불도저,
나는 포크레인,
나는 레미콘.
우린 중장비 자동차.
우린 중장비 자동차.
영차.
나는 덤프트럭,
나는 로드롤러,
나는 크레인. 우린 중장비 자동차. 우린 중장비 자동차. 우린 중장비 자동차.